오, 야, 지붕 쪽으로 쏜다.
이쪽으로 쏜다.
니 뒤쪽, 씨발.
야, 저 2층 건물, 2층 건물.
아, 씨발, 엎드려. 2층 건물. 2층 건물 있다.
한 대씩 맞춰놨다.
오, 씨발. 아, 씨. 맞았다.
헤드샷 기절. 너 어디 기절해 있냐?
어.
1층으로 2층으로 내려가. 2층으로.
1층으로?
2층으로, 2층으로.
나 2층이야, 이제 어차피.
3층이네, 씨발놈아.
아, 3층이야? 나 2층 내려가.
씨발놈아. 2층을 내려와 있으라니까. 굳이 3층에 있는 이유가 뭐냐?
아, 나 2층인 줄 알았어.